오늘 베드로후서 3장 1절부터 18절의 말씀으로 온전함에 힘쓰라, 온전함에 힘쓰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베드로후서 3장은 베드로 사도의 마지막 권면이 남긴 편지입니다. 이 디모데후서가 바울의 유언장이라고 불리듯이 이 베드로후서도 베드로의 유언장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이 소망의 사도라고 불리는 베드로는 이 자신의 유언장과 같은 베드로후서에서 어떤 말씀들을 믿음의 후배들인 우리들에게 남겼을까요? 먼저 성도들의 진실한 마음을 일깨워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게 하려 함이었음을 우리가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3장 1절부터 2절의 말씀을 우리가 다시 한번 합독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이제 이 둘째 편지를 너희에게 쓰노니 이 두 편지로 너희의 진실한 마음을 일깨워 생각나게 하여 곧 거룩한 선지자들이 예언한 말씀과 주 되신 구주께서 너희의 사도들로 말미암아 명하신 것을 기억하게 하려 하노라. 아멘. 거룩한 선지자들이 예언한 말씀은 구약 성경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주 되신 구주께서 너희의 사도들로 말미암아 명하신 말씀은 바로 이 신약의 성경이겠죠. 어떤 사람들은 이 신약의 예수님만 생각을 하면서 이 구약의 내용들을 소홀히 하는 사람들이 너무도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구약과 신약 어느 것도 결코 소홀히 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은 구약 성경에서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절실한 그 사랑의 마음과 그 모든 행위들이 기록되어 있으며, 이러한 구약 성경을 알지 못하고 이해하지 못하면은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온전하게 알지 못하게 되어 이 신약의 사건의 이 약속의 성취와 이루심이 얼마나 큰 사랑이고 얼마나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의 결단인지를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다 기록할 수 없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말을 하는데, 우리는 때로는 읽기 어렵고 이해하기 어렵다라는 이유로 이 구약의 내용을 혹시라도 건너뛰게 되면은요, 우리는 예수님의 이 구원 사역을 온전히 이해하지 못한 채 그러면은 이 반쪽짜리 은혜와 감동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모든 성경에 담긴 하나님의 사랑과 그 마음을 깊이 묵상하고 깨달으며 그 은혜를 경험하며 나아가는 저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구약과 신약 성경을 또한 온전히 기억해야 되는 이유는 말세가 될수록, 마지막 때가 될수록 자신의 이 정욕대로 또 이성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며 삭제하여서 잊게 하려고 하는 무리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3절부터 5절의 말씀을 다시 합독하겠습니다. 먼저 이것을 알지니 말세에 조롱하는 자들이 와서 자기의 정욕을 따라 행하며 조롱하여 이르되 주께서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 조상들이 잔으로부터 만물이 처음 창조될 때와 같이 그냥 있다 하니 이는 하늘이 옛적부터 있는 것과 땅이 물에서 나와 물로 성립됐던 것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 것을 그들이 일부러 잊으려 함이로다. 아멘. 오늘날에도 이 구약의 사건들, 특히 이 창세기의 사건들, 이 천지창조 또 대홍수 사건들을 쏙 빼놓는 무리들이 있습니다. 왜냐, 오늘날 많은 지성인들을 이해하기 위해서는요, 신화적이다라고 생각하는 요소들을 다 제외시키고 이해하기 합당한 내용들을 위주로 가르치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러한 징조와 움직임들이 하나님의 천지창조와 이 대홍수 사건들을 후대로 하여금 잊게 하려고 하는 그러한 결과가 되어버립니다. 그러나 우리가 어제 우리 성탄절 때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 기독교 신앙은요, 신화가 아니라 역사 속의 기초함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기록이 사라졌다라고 해서 역사적인 사실이 거짓이 될 수가 없는 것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고의로 잊게 하려고 하고 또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을 고의로 부정하려고 하는 그런 이들의 유혹과 거짓 가르침에서 벗어나야 될 줄을 믿습니다. 사람들은 자꾸 이 천지창조에 대한 내용들을 변경시키려고 하고요, 또 지우려고 해요. 그래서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이 모든 능력과 권세들을요, 하나하나 이제 제한시키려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믿고 또 온전히 기억해야 될 줄을 믿습니다. 그리고 그 성경에 나와 있는 하나님의 모든 약속들과 경고들도 의심하지 말고 늘 믿어야 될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사도들은요, 그들의 신앙 고백에서 어떻게 고백해요? 제일 먼저 이렇게 고백하죠. 나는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천지 창조주를 믿습니다 라고 제일 먼저 전지전능 천지 창조주를 믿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왜냐? 자꾸 하나님의 전지전능을 부인하려고 하는 이런 거짓 교사들이 너무도 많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늘상 하는 이 신앙 고백이 온전히 믿어지고 기억되는 진실된 신앙 고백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베드로 사도가 또한 이 베드로후서를 남긴 두 번째 목적은요, 이 베드로 사도는요, 베드로후서를 통해서 우리로 하여금 낙심하지 않는 인내의 소망을 심어주기 위하여 이 말씀을 남긴 것입니다. 우리 8절과 9절의 말씀 합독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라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멘. 교회를 향한 박해가 심해지고 또 믿음의 사람들이 한 명 한 명 교회를 떠나고 순교해 나갈 때에 이 초대교회 성도들 중에서는요, 예수님의 재림이 지연되는 일에 대해서 낙심하며 시험이 드는 이들이 생겨났습니다. 베드로 사도는요, 이러한 상황 가운데서 그 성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약속을 우리들의 생각으로 함부로 판단하지 말고 하나님의 영원하신 가운데에 판단해야 될 것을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카이로스의 시간이라고 말을 하거든요. 우리들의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간 가운데서 약속을 우리는 판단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왜냐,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전하신 이 원시복음이 우리 어제 목사님께서 말씀할 때 4000년의 시간이 걸렸다고 말을 해요. 그리고 미가 선지자를 통하여 예언하신 말씀은 900년이 걸렸다고 이렇게 우리가 배웠습니다. 우리에게는 그렇게 길게 느껴지시는 이 1000년의 시간이 하나님께는 하루와 같을 수가 있다는 것이에요. 그만큼 하나님께서는 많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구원을 얻기까지 쉬지 않으시며 오래 참으시며 또 기쁨으로 기다리시는 분이심을 우리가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창세기 29장 20절에는요, 이런 내용이 있어요. 야곱이 라헬을 위하여 7년 동안 라반을 섬겼으나 그를 사랑하는 까닭에 7년을 며칠같이 여겼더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야곱은요, 이 사랑하는 아내를 얻을 기쁨으로 7년을 며칠같이 여기며 일을 했다고 말을 해요. 하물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들의 이 영혼을 구원하시기 위해, 우리의 영혼을 얻기 위해 천년을 하루처럼 기쁨으로 여기시는 분이심을 우리가 믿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반면에 하루가 천년처럼 느껴지는 것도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우리들에게는 짧은 하루의 시간이라도 하나님께서는 천년의 시간만큼 너무도 길게 느껴질 수 있음을 나타내는 그런 마음이라는, 그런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만큼 하나님께서는 누구보다 더 애타고 절실한 마음으로 정말 탕자를 기다리는 그 아버지의 마음으로 우리를 기다리시는 분이심을 우리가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마음은 결국은 사랑이에요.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향하여 오래 참으시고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다 회개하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오늘도 계속 구원의 때를 늦추시는 거예요. 아, 내일은 저 친구가 돌아오기를 원하고, 아, 지금 사랑하는 누구누구가 저렇게 전도를 하고 있는데 저 사람의 마음이 내게로 오기를 내가 오늘이라도 기다려야지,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지금 여러분들의 사랑하는 자녀와 부모와 친척들이 아직 예수님을 못 믿고 있어요. 그런데 당장 오늘 새벽에 예수님께서 오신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 영혼 어떻게 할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영혼마저도 오래 참고 기다리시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안 오시는 거예요. <laughs> 오늘 오시면요, 우리가 사랑하는 자들, 아직 부끄러워서 전도하지 못했던 그 영혼들 멸망에 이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아직 주님께서 오시지 않는 것이 하나님의 모든 사람들이 다 회개하고, 특별히 내가 사랑하는 이들을 전도하고 있는데, 복음을 전하고 있는데 아직 복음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정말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들의 그 사랑하는 사람이 생각하시기 때문에 다 오래 참으시고 회개하시길 원하시며 돌아오시길 원하시며 기다리시는 것을 우리가 온전히 믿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나 베드로 사도는요, 하나님의 이러한 사랑의 마음을 성도들에게 전하면서 그러나 때로는 주의 날은 도적같이 올 것임을 분명히 말합니다. 10절의 말씀입니다. 이건 제가 읽을게요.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아멘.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24장 42절부터 44절의 말씀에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는지는 너희가 알지 못함이라. 너희도 아는 바니 만일 집주인이 도둑이 어느 시간에 올 줄 알았으면 깨어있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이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나 신실하고 진실한 성도들에게는 이 말씀이 두려운 말씀이 아니에요. 오히려 소망의 말씀이 되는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들인 우리들에게 한 가지 힌트와 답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절부터 6절의 말씀 제가 읽어드릴게요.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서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그러나 잘 들으세요. 형제들아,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매 그날이 도둑같이 너희에게 임하지 못하리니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니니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아멘. 하나님께서 그날이 도둑과 같이 이른다고 말씀하셨지만 바울 사도는요, 그러나 우리가 너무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고 말을 해요. 그날이 도둑같이 우리에게 임하지 못한다고 말을 합니다. 왜냐? 우리는 이미 주님의 자녀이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밤에 아버지가 갑자기 찾아오신다고 말을 해요. 우리가 그것이 두렵나요? 그게 우리에게 큰 재앙이고 심판이나요? 아니겠죠. 아버지가 밤에 우리 집에 오는 건 당연한 일이죠. 또 오면은 또 반가운 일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정말 주님 앞에서, 아버지 앞에서 정말 흠이 없는 거룩한 자녀로 살아갈 때에 아버지가 나에게 오심은 정말로 기쁜 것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늘 진실함으로 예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산다면요, 주님께서 이 땅에 재림하시는 것은 우리에게 재앙과 근심이 아니라 기쁨과 감사의 영광된 사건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어제 성탄의 주오심을 기뻐하며 앞으로 다시 오실 주님의 재림을 기다렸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 성탄에 우리에게 기쁨과 평안으로 오셨던 것처럼 앞으로 다시 오시는 주님도 우리들에게 기쁨과 감사와 평안의 은혜로 나타나실 줄을 우리가 믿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므로 베드로 사도는요, 우리의 신앙을 잃어버리지 말고 낙심하지 않는 이 인내의 소망으로 믿음과 소망과 사랑으로 살아갈 것을 우리에게 마지막으로 권면합니다. 우리 11절부터 13절의 말씀 한번 합독하겠습니다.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아멘, 아멘. 그러므로 우리는 성탄의 구주로 오신 예수님을 기쁨과 감사함으로 늘 영광을 돌리며 또 재림으로 오실 주님을 우리가 다시 기쁨과 감사함으로 소망하며 우리들은 늘 주님의 말씀대로 온전함에 힘씀으로 기다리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14절 말씀 마지막으로 합독하고 기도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바라보나니 주 앞에서 점도 없고 흠도 없이 평강 가운데서 나타나기를 힘쓰라. 아멘. 우리 가슴에 손을 얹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위로와 소망 주심에 감사합니다. 마지막 때를 살아가며 세상의 유혹과 시험이 우리를 흔들 때에 우리로 하여금 늘 신실하고 진실한 마음으로 주님의 말씀이 생각나고 기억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능력의 말씀으로 모든 시험과 유혹을 이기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로 하여금 낙심하지 않는 인내의 소망을 주셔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소망과 사랑으로 온전함에 힘쓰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